이번 포럼에는 세계적인 미래학자와 국내외 석학들이 한자리에 모여 다양한 해법을 내놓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가운데 박근혜 정부의 국정기조인 창조경제를 통해 어떤 미래 전략이 나올 것인지가 가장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 세션을 이끌어갈 미래창조과학부 윤종록 2차관이 YTN에 출연해서 미래전략 포럼에서 나눌 이야기에 대해 밝혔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그러니까 네.
자, 우선 미래 전략, 상당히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가정이나 국가나 뭐. 그러려면 이 전략을 세우려면 이제 현재 우리가 이제 당면한 이제 문제가 무엇이냐, 그 진단이 우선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지금 우리 경제 발목을 잡고 있는 건 뭐라고 보십니까?
역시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습니다만은 제일 중요한 거는 그동안에 우리가 산업화를 거치면서 한 40, 50년간 부지런한 손발을 통해서 생산하는 것을 잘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부지런한 손발을 움직이는 것의 경쟁력이 떨어지고 있다.
네.
그 부분이 우리나라 경제에서 굉장히 발목을 잡는 부분이고 경쟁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기존의 일자리가 많이 줄어들고 있다.
음.
그래서 부지런한 손발 대신에 이제 창의적인 브레인, 소위 두뇌를 활용하는 창조경제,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요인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예. 예.
네.
그 밖에도 이제 그 저출산이랄지 고령화 문제 이런 부분이 겹침으로 인해서 경제에 굉장한 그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문제점들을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미래 전략을 세워야 되는 건데, 그런데 사실 뭐 요즘에 과학기술뿐만 아니라 세상이 워낙에 빠르게 돌아가다 보니까 바로 한치 앞의 일도 모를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그런데 이 미래 전략이라는 것을 세우기가 상당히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역시 미래 전략을 수립하는 데서 가장 중요한 변수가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과학기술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요즘에 뭐뭐뭐는 네모다라고 유행하지 않습니까?
네네.
저는 과학기술은 네모다라고 했을 때 저는 거기다가 네모에 들어갈 단어 중에 가장 좋은 단어가 바로 경제다. 과학기술이 바로 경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따라서 앞으로 우리 국민의 그 우수한 두뇌가 과학기술과 연결돼서 새로운 경제를 일궈 나가는 것, 여기에서 아마 미래의 어떤 그 트렌드를 발굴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예.
예.
그러면 이제 내일 포럼에서 윤종록 차관께서 이제 다루실 주제도 이제 바로 이제 창조 경제를 통한 이제 미래 전략, 이렇게 이제 둘 다 조금은 좀 저희가 이제 뭐 이렇게 볼 때는 익숙한 그런 건 아닌데, 그러면 창조 경제, 과학기술이 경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결국 그 경제의 요체가 이제 창조 경제를 말씀하시는 건데, 창조 경제가 우리 경제의 대안이 될 수 있다고 보시는 건가요?
네네. 네. 네. 저는 창조 경제 외에는 대안이 없다 이렇게 단언합니다.
예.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자원이 있는 나라 같으면은 자원을 근간으로 해서 계속 부가가치를 만들 수 있겠지만은 자원이 없는 나라가 부가가치를 만드는 것은 결국은 과학기술을 통해서 새로운 세상에 없는 것을 만들어서 새로운 특허를 만들어낸다거나 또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내는 것 외에는 대안이 없다.
네.
그러나 우리나라는 자원은 없지만은 두뇌는 굉장히 우수한 민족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상상력이라는 자극을 가해준다면은 상상력이 과학기술과 접목해서 창조경제라는 씨앗을 만들어내고 그 씨앗이 아주 비옥한 디지털 토양에서 다양한 서비스나 솔루션으로 이렇게 발전하는 것, 여기에 답이 있다, 저는 이렇게 확신합니다.
네.
예.
그렇군요. 근데 뭐 이번 박근혜 정부 들어서 저희가 창조경제, 창조경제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고는 있지만 사실 이 좀 용어 그 자체가 정의가 좀 모호한 면이 없잖아 있거든요. 근데 앞서서도 저희가 소개해드릴 때 이스라엘 쪽의 창조경제를 많이 좀 조예가 깊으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좀 쉽게 설명을 해주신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이스라엘은 인구가 750만 밖에 안 되고요.
예.
네.
우리나라 충청남북도 정도밖에 안 되고 연간 강우량이 한 500mm밖에 안 됩니다. 이게 물이 굉장히 부족한 나라죠.
예.
네.
그래서 이 나라가 개발한 것은 이제는 물을 최대한으로 절약하면서 농사를 짓는 방법이 뭘까 해서 네타핌이라는 회사에서 물을 스프링클러로 뿌려버리지 않고 물을 파이프를 통해서 땅 속에다가 파이프를 묻어서 구멍을 뚫어가지고 물이 새 나오게 하는 방법, 소위 drip irrigation, 물방울 물주기라는 방법인데 이거를 개발함으로 인해서 40%의 물만 사용하면서도 오히려 생산량은 50% 늘어나는
음,
예.
이런 기술을 개발하게 됩니다.
네.
이 나라는 자원이 없지만은 그 국민의 상상력이 과학기술과 접목해서 drip irrigation이라는 기술을 개발함으로 인해서 어마어마한 부가치를 만들었고 전 세계의 160개국의 네타핌의 그 파이프가 수출이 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예를 들어 본다면은 젖소 한 마리가 최대 8,000리터의 우유를 뽑아냅니다.
예.
네.
그러나 이스라엘은 똑같은 먹이를 먹여서, 거기는 그 사막지대이기 때문에 풀이 없지 않습니까? 똑같은 먹이를 먹였지만은 12,000리터의 우유를 뽑아내는 이런 기술을 이제 만들어냅니다.
같은 젖소였어요?
그러면 그 똑같은 젖소에서 4,000리터라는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예.
예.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 그 소의 발에다 센서를 부착을 해서 소가 운동을 해야 될 시간, 안 해야 될 시간을 적절히 조절을 해서 4,000리터를 더 만들어냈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통해서 양을 더 늘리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소의 운동 시간과 운동 패턴만을 조절을 해서 똑같은 먹이를 먹였지만은 다른 나라는 8,000리터밖에 짜내지 못하는데 12,000리터, 그 4,000리터를 저는 창조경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그래서 창조경제라는 것은 뭐 거대한 과학기술뿐만 아니라 우리가 생각했던 상상력을 과학기술과 접목을 하는 것, 거기에서 상상력이 경제로 탈바꿈한다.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국내에서는 그런 뭐 사례를 찾을 수 없을까요?
근데 우리나라의 경우도 이제 이처럼 없는 것을 세상에 아직까지 존재하지 않은 것을 새로운 것으로 만들어 보자 해서 저희들이 국민들의 아이디어를 토해내십시오라고 해서 만들어 놓은 광장이 도서관을 무한상상실로 만들어서 거기 와서 여러분의 상상력을 토해내십시오.
예.
그 다음에 이제 온라인 상에서도 창조경제 타운이라는 걸 저희들이 미래창조과학부에서 만들어서
예. 예.
네.
전 국민들이 좋은 아이디어가 있을 때는 창조경제 타운에다 올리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그걸 심사를 해서 멘토들이 심사를 해서 더 좋은 아이디어로 쿠킹을 해서
예.
네.
필요하면은 그 특허로도 만들어주고 또 더 좋은 기술은 대기업하고 연결을 시켜서 사업으로 연결시켜주는 이런 것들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런 그 상상력이 이제 과학기술과 만나면 창조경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그동안에 그러면 과학기술을 활용하지 않은 경제냐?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과학기술을 활용한 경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러나 우리나라 국민의 1% 정도가 R&D, 과학기술을 하는 국민들이고요. 나머지 99%는 그동안에 경제에 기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미래창조과학부에서는 1% 과학자의 연구개발 R&D에다가 나머지 우리 국민의 99% 가정주부, 학생, 퇴직자 포함해서 99% 국민들의 우수한 상상력을 같이 자원화하자. 그래서 1%의 R&D 플러스 99%의 I&D, Imagination and Development, 이 두 개의 합의 창조 경제다.
예.
억지로 얘기한다면 거기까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러려면 뭐 무엇보다도 좀 창조경제에 대한 어떤 뭐라 그럴까, 약간 냉소적인 그런 것들을 좀 걷어내고 많은 분들이 좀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네. 그래서 국민들의 상상력을 마음껏 토해낼 수 있는 광장을 저희들이 만들었고요.
예.
네.
그다음에 창조경제를 위해서는 두 가지 체질 개선이 필요합니다.
예.
음.
하나는 소프트웨어 중심의 사회.
예.
그동안에 눈에 보이는 하드웨어에 대한 가치는 우리나라가 충분히 인정하는 국가였지만 눈에 보이지 않은 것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은 국가였는데 이제는 소프트웨어 인력들이 많이 양산이 돼서 우리의 상상력을 실현하는 도구가 소프트웨어입니다.
음.
그래서 앞으로 소프트웨어 산업을 많이 육성할 계획이고요.
네.
그다음 두 번째 체질 개선이 globalization입니다.
예.
세계화.
음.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도 한정된 우리나라의 시장에서 사업을 하기는 버겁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아이디어든지 간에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지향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아이디어를 세계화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그럼 중장기적인 전략인가요? 아니면 단기적인 전략인가요?
그런 중장기적인 전략이고요.
예.
단기적인 전략으로는 우리 어린 아이들이 영어가 세계어다 해서 초등학교 영어를 가르쳤던 것처럼 앞으로 21세기를 살아가기 위해서는 소프트웨어, 소위 컴퓨터 language도 21세기 중요한 language다.
네.
그래서 저희들은 초등학교 아이부터 그러한 새로운 language, 컴퓨터 language에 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음.
자, 내일 YTN 미래전략 포럼이 열립니다. 지금 그 윤종록 2차관은 내일 이제 이 창조경제를 통한 미래전략에 대해서 내일 이제 연설을 하실 예정인데 그 내용 일부를 좀 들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네네.
미래창조과학부 윤종록 2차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